이제 아빠, 아빠. 윤재야, 빵 먹지 말고 아빠 해봐. 아빠, 아빠. 윤재야, 엄마, 엄마. 빨리 엄마. 윤재, 엄마.
엄마.
그 아빠는 아빠 해봐. 아빠, 아빠. 뭐야, 먹는 거에 정신 팔려가지고. 아빠 해봐, 윤재. 아빠, 아빠, 아빠. 윤재, 엄마. 맛있다요? 아빠, 아빠. <laughs> 안 줄라고? 아빠, 아. 윤재, 아빠, 아. 윤재야, 엄마. 오, 아빠. 아이, <laughs> 고마워. 이제 엄마. 에휴, 맛있어요? 아빠, 이제. 야, 이 먹방. 맛있어요? 아이고, 잘 먹네. 아빠. 쉬어? 쉬어 안 줄 거예요? 아이고, 잘 먹네.
아, 민수야, 사람 질리게 하지 마.
왜 그래 또? 윤재 이렇게 잘 먹는데. 아이고, 잘 먹네. 민치 엄마 지금 윤재 먹방 찍고 있어. 윤재 아빠는 안 주세요? 아이고, 인심 좋아. <laughs> 맛있어요? 아이, 맛있어. 왜, 왜, 윤재 왜? 어디 가게? 이제 뒤돌아서 먹네. 참나.